신약 백삼십팔 페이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은 행한 것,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일반적으로 어, 많은 신앙인들이 생각하기를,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못 박히실 때에 어, 강도들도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하나는 예수를 조롱했고 하나는 여기에 말씀이 있듯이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그래서 우리가 죄진 건 우리가 당연히 받아야 할 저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 왼편에 있는 강도는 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예수를 그 조롱하고, 우리들이 이 성경 말씀에 보면은 아, 예수님 죽으실 때 좌우의 강도들이 이렇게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는데 한 사람은 회개해서 예수님과 함께 했구나, 이런 정도로만 하는 거예요. 바로 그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동일한 정죄를 우리들이 받는 것이 당연하다. 그런데 동일한 정죄가 뭐냐 그 말이지. 동일한 정죄가. 이걸 모르면은 그저 성경을 봐도 무슨 뭐 역사적인 옛날 사실적인 그걸로밖에는 모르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는 분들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음, 말씀을 찾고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데 성경을 봐도 무슨 얘기인지를 모르고 오른편에 있는 그 여기는 이 누가복음에는 행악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에 보면은 강도라고 되어 있어요. 강도. 강도들. 그들에 있어서 동일한 정죄를 받게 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정죄라고 하는 것은 죄를 정하는 거예요. 단정하라는 거예요. 너는 죄인이야 하고 이렇게 아주 그 단정하는 걸 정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두 행악자가, 강도가, 어? 저도 그전에는요, 아, 똑같이 둘이서 작당 모의를 해가지고 무슨 죄를 진 강도들이 있는데 똑같은, 음? 죄를 가지고 죄를 졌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하나는 조롱하고 하나는 회개해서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바랬나 보다. 저도 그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것이 동일한 정죄라고 하는 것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 사단의 정체를 알지 못하게 되면은 이 동일한 정죄가 뭔지를 모르게 돼 있어요. 이 세상 모든 태어나는 사람들이 다 어디서 태어납니까? 오늘날 신앙인들 그것도 조차도 몰라요. 아담 안에서 태어나는데, 아담 안에서 태어나고 아담의 세상 것으로 복을 받고 아담의 율법 아래서 세상을 살다가 아담의 율법으로 말미암는 죽는 게 이게 인생이에요. 이게 많은 신앙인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사람이 내가 왜 예수를 믿지? 그 이유를 몰라. 그 이유를 모르는 것은 사람이 내가 어디서 태어났고 어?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내가 왜 괴롭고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두려운가 하는 그 원인을 잡지를 못하게 되면은 좋을 때는 그냥 뭐 은혜 가운데 있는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은 예수하고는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것 같고, 꼭 뭐와 똑같이 믿느냐면은 이방인들, 이방신들을 섬기는 사람들과 똑같이 예수를 믿는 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을 가져서야 예수 믿고 천국에 가겠습니까? 갈 수가 없지요.
우리들에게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예수는 죽은 자고 예수를 죽인 자가 사망 권세를 가지고 죽였는데 그게 마귀인데, 죄와 사망의 그 율법을 가지고 있는 자가 바로 첫사람 아담인 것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아담이 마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아담이 마귀라고 하는 거. 오늘날 신앙인들은 그거 몰라요. 예? 아담이 마귀라고 하는 거. 일부 아담이 마귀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내용을 들어가 보면은 자기를 몰라. 자기가 마귀의 자식인데 내가 마귀의 자식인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뭘 버려야 되는지 나를 못 봐. 못 봐. 그것은 아는 것 같지만은 실상 모르는 거예요. 그 왜 그런 줄 아세요? 아담이 마귀라고 하면서 어? 마귀하고 나하고 어떤 관계인가? 어? 우리의 땅의 아비고 우리가 마귀의 자식이라고 하는 거, 이걸 모르니까 근본적으로 나를 모르고 내가 뭘 버려야 되는지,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찬송을 정했습니다마는 아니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그대로예요. 왜 나를 부인해야 되지? 날마다 또 내 십자가를 지라는데 내 십자가가 뭐지? 알아야 질 것 아닙니까? 알아야. 근데 이걸 모르게 되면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괴롭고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음? 두렵고 어? 남의 하는 말로 인해 가지고 내가 침해를 받아가지고 그냥 막 속에서 우라통이 터지고, 내가 하는 말로 상대방을 마음 아프게 하면서도 나쁘게 한다고 절대 생각 안 해요. 아, 내가 옳은 소리 했지. 상대방 잘못을 지적을 하고 잘못한 거 잘못으로 지적하는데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분들은 이 말이라고 하는 게 이게 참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살릴 수도 있고 상대방을 죽일 수도 있고, 어? 남의 하는 말로 인해서 내가 저주를 느끼고 어? 괴롭고 고통을 느끼고 상처를 입기도 하지만은 나의 옳은 생각으로 내가 또 아주 그냥 무슨 뭐 막말을 해가지고 저 하면 당연하겠지만은 막말을 안 해도 나의 옳은 생각을 가지고 내 생각하고 다르다고 정죄를 하게 되면은 상대방은 상처를 입고 괴롭고 고통을 입게 되는 거죠. 옳은 소리를 했는데도 상처를 입는다 그 말이에요. 이게 율법 아래 이 세상에서는 그런 거예요. 율법 아래서는.
이거 왜 그러느냐? 그 원인이 바로 모든 사람들의 배후에 이 세상을 주관하는 세상 임금, 첫사람 아담, 마귀 사단이라고 하는, 음? 우리들 배후에 그와 같은 세력이 있다고 말이에요. 이게 영적인 거니까 이걸 몰라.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안에서 우리들이 은혜를 입고 깨달아 알고 내 주어진 삶 속에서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거, 어? 형제들과의 대화 속에서 이게 왜 이렇지? 이게 모든 것이 그 원인이, 예? 우리 율법의 사람의 배후에, 예? 마귀라고 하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있기 때문에, 예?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 세상에 안 되는 이유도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이 세상 땅은 마귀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율법 아래서. 마귀 마음대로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나라는 내 나라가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이유도 거기 있는 거예요. 내 나라면은 진리 안에서 음, 모든 자들이 다 살겠죠. 어? 근데 이 땅의 주관자는 바로 첫사람 아담이고 하늘의 주관자는 예수고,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예수 좌우로 분명히 성경 말씀은 말씀하고 있고, 계시록 이십 장에도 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다. 어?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알파와 오메가로 처음과 나중으로 시작과 끝으로 이렇게 역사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 아담으로 시작해서 율법으로 시작을 해서 진리로 예수로 맞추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담에 대해서 모르니까 무엇을 시작을 했지? 무엇이 알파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처음에 뭐, 뭐, 성경 말씀에 분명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예수로 좌우로 이렇게 딱 분명히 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마귀의 율법, 율법의 저주 아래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잖아요. 그 율법의 저주를 누가 하느냐고 말이에요. 율법의 저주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마귀의 그 율법의 지휘 아래 있는 거예요. 지휘 아래. 딱 지배 아래. 요것이 바로 동일한 정죄예요. 동일한 정죄. 똑같아. 이건 누구는 더 받고 누구는 덜 받고 그런 게 아니에요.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다 그 말입니다. 율법의 지배를. 예? 그러니까 이건 동일한 거예요. 동일한 거. 예? 근데 이 세상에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 율법으로 말미암는 나의 옳은 생각으로 세상에서 의롭게 살면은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줄 알지. 그러니까 죄하면은 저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이나 해당이 되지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줄 알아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 좌우에 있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나 예수를 음? 믿는 자나 모두가 다 마귀의 자식이야. 마귀의 자식. 그런데 이제는 예수를 믿는 자들 가운데에 이 동일한 정죄가 뭔지를 참 이게 성경도요. 저도 이게 그전에는요 동일한 범죄인 줄 알았어요. 저는 내 머릿속에 그렇게 들었었어요. 근데 얼마 전부터 보니까 동일한 정죄로 돼 있더라고. 정죄. 예? 아, 좌우에 둘 다다가 강도니까 <laughs> 동일한 범죄인 줄 알았지. 이렇게 성경을 봐도 그렇게 그냥 이게 눈이 육신의 눈을 뜨고서도 그걸 그렇게 안 봐지더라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걸 아주 보고서. 어? 우리들에게 있어서 누구든지 마귀 자식으로 태어나 예수를 믿고 해야 할 회개가 있어요. 바로 이 동일한 정죄가 누가 하느냐? 율법에 저주하는 자가 누구예요? 마귀, 첫사람 아담. 아담에 대해서 모르면은 전부가 다 거기에 매여서 보이는 죄만 가지고 회개 회개하지 영적인 회개를 하지를 못해요. 영적인 회개라고 하는 것은 아담의 율법 아래, 여호와 아래서 종노릇 타고 있는 거, 그걸 회개를 해야 되는데 오늘날의 신앙인들은 전부가 다 여호와를 믿고 있으니 여호와의 율법 아래에서 음? 자기가 종노릇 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질 않아요. 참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저도 몰라. 그러나 우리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 율법의 정체, 마귀가 우리의 땅의 아비고 마귀에게서 났기 때문에 우리들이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고, 마귀의 율법과 내 안에 있는 율법이 이게 동질이라 늘 이걸 좋아한다니까. 싫다고 하면서도 좋아해 아주. 그걸 왜 그러느냐? 이 마귀가 이 세상 것을 다 가지고 있거든. 이 세상 것을. 그러니까 세상 것을 주면서 음? 미혹도 했다가 억압도 했다가 두려움도 줬다가, 어? 이 사람에게 있어서 이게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싫으면서도 내 목숨을 지키기 위해 가지고 거기에 순종을 하는 거예요. <laughs> 순종을. 예? 율법 앞에. 그러니까는 오히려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율법을 향해서 내가 죽고자 하면은 사는 길이 있어요. 이게 비밀이에요. 이게. 예? 우리들이 예수 믿고 다시 산다? 율법을 알아야 율법을 향해서 죽고자 할 때 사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그것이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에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해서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 함이니라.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다시 살기 위해서는 예수 믿는 것 아닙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내가 율법인 것을 알아야 되고, 내가 율법인 것을 아는 자는 율법을 향해서 네 세상을 향해서든지 내 형제들을 이웃들을 향해서든지, 예? 율법의 형제들을 향해서 내가 죽을 수 있는, 내가 낮은 자리에 앉을 수 있는, 내가 섬김을 받는 게 아니라 섬길 수 있는 이런 데가 그때서 된다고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나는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는 그냥 음? 섬기는 척 섬기는 척 하는 건 왜 그러느냐? 결국 자기가 섬김 받고 싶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것은 자기가 하는 거지 예수님의 능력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내가 그때에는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에게 종노릇 했던 것을 음? 깨달아 알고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들의 그 회개가 바로 그게 뭐냐? 동일한 정죄, 동일한 정죄라고 하는 거. 그래서 내가 오른편에 있는 그 강도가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우리들에게 행한 일들은 뭡니까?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어? 율법의 마음이 뭐예요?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육신의 생각들, 어? 우리들 사람의 내 마음에서 일어난 온갖 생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하나님과 원수야. 이 원수된 이 육신의 생각들은 음? 속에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살아가지 않습니까? 어? 왼편에 있는 음? 이 강도가 강도나 어? 우편에 있는 강도나 우리가 음? 동일한 범, 정죄를 음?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행한 일은 당연히 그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보응을 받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당연하다. 있는 그대로를 시인하는 거예요. 예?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그 말이죠. 그런 분이 아니다. 우리와 같은, 음? 그러나 우리는 근본적으로 음? 동일한 정죄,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 율법 아래에서 너는 죄인이야. 죄인으로 아주 그 음? 지음을 받은 모든 사람은 음? 거기에 따르는 보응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죠. 그러나 이 예수는 그런 분이 아니야. 그렇게 시인을 하고 말하자면은 회개를 한 거죠. 예수님 앞에. 우리들도 마찬가지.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내가 예수를 믿고 도, 동일한 정죄를 받는, 음? 내 율법의 저주를 하는 자, 어? 그게 일례를 들어서 누가 나보고 아무 소리 안 해요. 누가 나보고. 어? 그런데도 그냥 응? 내 양심의 법에 내가 걸려가지고 응? 이게 그냥 내 양심의 법이 나를 막 찌르는 거야 그냥. 예? 이게 우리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게 내 마음의 양심의 가책에 마귀가 찌르는 거예요. 말하자면 예? 우리 마음을. 그것이 동일한 음, 정죄로 성경 말씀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벗어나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그 가운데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속량. 예? 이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이 돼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 사람하고는 다른 것이, 우리들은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났으니까 이런 동일한 정죄를 받고 거기에 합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우리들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당연하지만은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야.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게 다르다 그 말이 다르다. 똑같이 음? 죄수들이 십자가에 못 박이니까 아, 예수나 뭐 강도나, 강도들은 음? 동일한 정죄를 받아서 거기에 합당한 음? 죄를 받는 것이고, 예수님은 십자가상에 죽어주신 것은 율법의 저주 가운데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못 박히셨다고 하는 거. 이걸 이 우편 강도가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그때 당시에 그저 그냥 뭐 그 무슨 역사적인 사실 이걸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예수가 그리스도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이 구원함을 받기 위해서는 좌편 강도가 아니라 우편 강도가 동일한 범죄를 깨달아 알고, 우리들은 이렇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지만은 예수님의 을 만나고 깨달아 알아서 예수님께서 여기에 그래서 그런 말씀이 있죠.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그랬어요. 이 얘기가 뭐냐? 당신의 나라가 어디? 당신의 나라가, 예수님의 나라가. 예수님의 나라가요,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초소예요. 초소. 그것이 새 언약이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것을 본 교회에서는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보혜사를 영접해서 알고 오게 됐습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초소, 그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고 우리들도 믿음으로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참 이해를 그, 음? 말씀으로는 증거를 해도 내 마음에 와 닿기까지는 내가 그것이 내 마음에서 열려져야 돼요. 예? 여러분들 이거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 세상에서 있을지라도 이 세상에서 보호받고 있는 거예요. 보호받고 있는 게 쉽게 얘기를 해서. 예? 내가 보호받고 있는 건 나하고 이 처소에 함께한 예수님이 알지 이 세상 딴 사람들 아무도 몰라요.
믿음이 있는 자에게 많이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이거 어디 있지? 어디 홍천에 있나? 어디 이렇게 헤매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바로 여러분들 심령에 새 언약인 십자가에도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있고 믿음으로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들 이 심령이 하나님의 낙원이 돼서 낙원에 누가 있어요? 생명나무가 있다 그 말이에요. 예수가. 응? 여러분들 심령에 응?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계시잖아요. 보혜사께서 생명과를 주어 먹게 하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응? 누구에게? 계시록 이 장 칠 절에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실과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그랬어요. 뭘 이겨야 됩니까? 뭘? 바로 이 동일한 정죄, 바로 그 율법의 저주 가운데서 우리를 두려움으로, 세상 것으로 두려움으로 그냥 억압하고 미혹하는 그런 그 세력들로부터의 이겨야 돼. 그 이기는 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 볼 것 같으면은 마귀의 성령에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지 않습니까? 주리신 예수님에게 돌을 가지고 너 배고프니까 이 돌로 떡덩이가 응? 되게 해봐. 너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응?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야. 그런 떡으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라야 산다. 예? 육신의 삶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육신의 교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직 응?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다시 사는 그 길을 응? 얘기를 하신 것처럼 그로 인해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지 않았습니까? 우리들도 이기는 게 바로 그거예요. 이기는 게. 예? 물론 근데 이게 우리들이 세상에서 먹고 입고 마시고 뭐 세상에서 음? 물질도 만지고 진리 안에 있는 자들도 다 그거 해요. 단지 뭐냐? 여러분들의 믿음입니다. 믿음. 내 믿음이 음? 어떤 경우라도 세상에서 제가 살아가면서도 음? 내 믿음보다도 주를 향한, 주님을 향한 내 믿음보다도 이게 앞설 수가 없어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말씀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런데 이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좀 어려움이 오고 이게 저기 하면은 까마득 잊어버려요. <laughs> 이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이건 깨어있질 않아서 그런 거예요. <laughs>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고 하는 거, 바로 이것은 동일한 정죄가 무엇인지를, 율법에 저주하는 자가 누구인가를 모르게 되면은 율법에 저주하는 자를 섬기면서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예수께서 계시는 그 하나님의 낙원에 이루어지지도 않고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고, 어? 생명수가 뭔지도 먹을 수도 없고, 어? 알고 성도가 될 수가 없는 거죠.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새 언약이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율법의 주관자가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아 우리들의 배후에서 우리를 지배하고 억압하는 이 율법에 저주하는 자, 어? 바로 그것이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서 우리를 속량해 주셨구나, 벗어나게 하셨구나. 이것을 믿는 자가 예수를 믿는 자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알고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가 그냥 그냥 뭐 교회만 나간다고 예수 이름 부른다고 예수 믿는 자 아니에요. 우리들의 그랬을 때에 율법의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게 될 때에 내 중심을 주님 앞에 드리게 될 때에 은혜 입혀주시고 우리들의 주어진 삶 속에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까지 보혜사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거 꼭 마음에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